어, 뭐, 별로 안 추운데요? 와, 공항에 나오니까 <laughs> 춥구나.
안녕하세요, 조슈아입니다. 드디어 오늘 몽골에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종이를 두 장을 받는데요. 이거 하나와 그리고 이거 하나. 네, 저는 지금 어, 어, 입국 심사가 다른 사람보다 어, 꽤 오래 걸렸어요. 십 분 이상 걸렸는데 어, 지문 등록이랑 얼굴이랑 다시 다 찍고 그리고 통과를 했습니다. 드디어 몽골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수화물 나올 때까지 좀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드디어 몽골에 왔습니다. 주님 함께 하십시오. 어, 얼굴 한 번만. 아니요? <laughs> 그러세요? 어, 뭐, 별로 안 추운데요? 별로 안 추운데? 어, 많이 추워요? 밖에? 십팔 도라고 하던데? 예. 아니요, 제가 들고 갈게요. 와, 공항에 나오니까 <laughs> 춥구나. 아, 예. 아, 잠깐만요. 이거를. 아, 지퍼요. 아, 지금은 괜찮아요. 예. 아, 입김이 그냥 훅 나오네. 아, 여러분, 지금 제가 몽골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새로 개통된 도로. 예. 여기서 형제님 댁까지 삼십 분? 얼마나 걸려요?
길이 나중에 막혀서 시간 더 걸릴 수 있어요.
어.
시내.
아, 길이 막히기도 해요?
네, 아주
어.
어,
한 시간 정도 яриад байгаа.
형제님은 영어를 잘하세요.
여기 이, 이 형제는 어, 화물차 운전하고 가끔 중국
네. 네네. 몽골은 차가 없으면은 안 되겠네요. 근데 택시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개인차 있고 택시 택시 회사도 있고
택시 있어요? 아, 한, 한 대도 못 봤어요, 지금.
Одоо шинэ болсон шүү дээ, шар дугаартай.
그 시내버스도 있어요, 그러면은?
있어 있어.
어, 왜 한 대도 안 보이지? 전부 다 승용차 자가용인데.
여기는 차 이게 시내 버 시내 버스
어, 저 차 섰는 것 같다.
있는지는 없는지
고장 났는 것 같다. 어,
хэсгэлгүй шүү дээ, явах гэж байгаа.
지금 거의 백 퍼센트 자가용 같아요. 전부 다.
그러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예, 화물차 같은 거 하나 있고. 아, 진짜.
백, 백 미터 가는 가는데 가게 되면
아, 얘 택시 처음으로 봤어요. 이, 이거 택시 아닌가요?
아, 이거 택시.
우와. 몽골 택시 처음 봐요. 이제 시내버스만 보면 되겠네.
몽골 사람들 거의 다 차 아니가 택시 탈, 탈 필요 없네.
땅이 워낙 넓으니까 진짜 자가용 없으면 안 되겠네요. 어, 다 한국 기준으로 보면 다 외제차야. 토요타, 벤츠. 예.
그런 차도 있어요.
왜 현대차는 아까 그 아반떼, 옛날 아- 아반떼 한 대, 소나타는 안 보이는데요.
비행, 비행.
아직. 아쉽네. 한국차 많이 좋아졌는데.
яаж юм чигээ.
지금 한국에서는 차 살려면은 육 개월에서 일 년 기다려야 돼요.
이세 어떻게 다른 그냥
아, 그래?
예, 주문이 엄청 많아가지고,
혹시 동안살 어디? 어떻게 치고 좀.
왜?
어, 반도체 수급이 안 돼서 차에 들어가는 반도체 있잖아요.
어, 반도체?
예, 반도체, 칩.
예, 예, 예.
예, 그게 지금 그, 이렇게 수입이 들어와요.
예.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예,
아, 그것 때문에, 어, 이거 машин ордог одоо чип гэдэг юм байгаа юм байна л одоо 반도체 гэдэг юм.
무나서?
Тэр машин байх хэрэгтэй. Тэр нь нөгөө импортоор орж ирж байгаа, импортоор орж ирж байгаа учраас тэрнээсээ болоод ингэж таахад байгаа юм.
거의 새로운 차를 많이 바꿔서 타요. 왜냐하면은 나라에서 자꾸 그 이렇게 매연 나오는 차들 있잖아요.
음.
경유차, 특히 디젤차 있잖아요.
네.
이런 거는 매연이 많이 나온다 그래서, 근데 디젤차만 매연 많이 나오는 건 아닌데 정부에서는 이제 환경 규제를 계속 가지고 들어가니까 또 사람들이 차를 많이 바꾸려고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전기차로 또 환경오염 때문에 전기차로 사람들이 그걸 또 주문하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생산은 되는데 많이 막히죠, 지금.
음. 음, 이게 도로죠.
차 지금 뽑은 지 한 달 됐어요.
아,
예.
어떤 차?
픽업 트럭인데요. 쌍용에서 나온 건 렉스턴 칸이라고. 칸이 몽골어로 칸이에요. 황제죠. 칸. 네. 렉스턴 칸이 그 칸을 써요.
간?
칸.
음, 음, 강. 강문지.
황제 아닌가요? 황제? 칸이? 징기스 칸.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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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근데 그건 왕 있잖아요, 왕.
예.
근데 몽골에서는 그 영어로 할 때 이거 발음 때문에 예, 강이라고 써요.
네네. 관?
강, 강,
간.
강,
강. 간.
강.
칸.
예, 간.
<laughs> 포기하신 거.
징기스 칸.
칸.
아니, 아니, 인,
아, 발음 어려워요.
인, 징기스 칸. 징기스 칸.
칸. 칸.
영어로 K T H A N.
아, 네.
영어로는 T H A N.
아, 어렵다, 진짜.
그래요?
<laughs>
제가 영어로 발음하는데 K H A N
K A H A N.
H A N. 네, 그게 칸이에요.
예. 칸.
칸.
예.
맞아요. 음. 징기스 칸.
예, 칸. 예, 칸. <laughs> 어차피 영어 안 되잖아요. 저도 영어 쓰는 민족 아니고 영어 쓰는 민족 아닌데. <laughs> 서로.
선생님 영어 쓸 수 있어요?
아, 잘 못해요.
아, 그래요?
네.
아, 여기, 여기서는 영어 쓸 필요 없어요.
예, 바디 랭귀지. 어차피 몽골에서는 영어 잘 안 쓸 거잖아요.
어차피 근데 몽골, 어, 요즘 젊은 애들은 영어로 하니까 영어 하는 사람도 많죠.
아,
우리들은 러시아를 써서 잘하는데 그 영어로 가게는 하는데
아, 러시아. <laughs> 또 어렵네, 러시아. 해외여행 간다고 할 때나 그때 영어를 좀 공부를 하지.
그렇지 해야 돼.
예, 뭐 한국에서는 쓸 일이 없으니까.
어,
진짜 막히네요.
몽골하고 어, 한국은 문화 차이가 거의 없어요.
네.
근데 한국에서는 존댓말?
존댓말.
존댓말 많이 썼잖아요.
네네.
여기서도 존댓말이 있긴 있는데, 근데 사람들이 거의 안 써요.
어, 있어요?
그러니까 양식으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라고 하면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안녕하세요라고 하면 сайн байна уу.
네.
아, 안녕은 сайн уу이라는 뜻으로 하니까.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네.
근데 요즘은 아, 좀 나이가 드는 사람한테 아, 안녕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한국에서도.
네네.
그처럼 몽골에서도 сайн уу라고 하면 안 돼요.
예, 예.
сайн байна уу라고 하면 그거 좀 높은 말이고.
어,
근데 여기 중국차 없어요.
그러게요. 전부 다 저기 도일 그러네요.
어떤 машин байдаг? 트럭들이 좀 중국차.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도요타. 일본을 좋아하나 봐요.
원래는 전쟁하고 있었던 나라인데, 일본
몽골하고도 전쟁을 했나요?
했어요. 삼십구 년에 일본, 일본 놈들하고 몽골하고 러시아 짜서 전쟁하고 그거 이겨냈지.
어, 이 차 대전, 네, 네네. 아, 몽골도 그렇게 했구나.
네. 그런데 요즘은 거기 일본 전통 씨름이잖아, 스모.
네네.
그 스모 때문에 몽골 사람들 거기 가서 다 챔피언 하니까 그것 때문에 다 몽골을 알게 됐어요.
음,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몽골 사람들한테 이 씨름 선수들 때문에 좋아지게 됐네.
네. 좋아지게, 예.
좋아하게, 좋아하게 됐네요.
스모하고 몽골 씨름하고 다르잖아요.
달라요. 아주 달라요.
예.
네. 그런데 몽골 선수들 가면 지금 일본에 일본 어, 챔피언 하나도 없잖아요.
잘 몰라요, 저는.
근데 몽골 선수, 선수들은 다 거기 가면 일 등하고 어, 일본 스모 챔피언들 다 몽골 사람들인데, 그래서 그들 하여금 몽골 대회에서 일본 사람 알게 되고,
네네. 네. 음,
우리나라 사람들도 다 일본 사람들을 다 알고. 근데 지금은 에, 나라 양나라 서로 거의 나쁘지 않게 살고 있는데,
음. 어, 어, 사람 사고네요?
사람 다쳤네요. 여기
어, 할아버지인가? 할머니인가요?
할아버지
할아버지인가요? 아이고야.
시내버스. 몽골의 시내버스. 우리나라 시내버스랑 색깔까지 비슷해. 어, 현대 거야, 심지어. 우와.
원래 몽골은 그 차 만드는 나라 아니잖아요.
네.
보통 목사당 다 한국이에요. 버스들은 다 한국 버스고.
아, 버스는 한국.
네,
아, 여기도 한복, 어, 한복이란다. 전통 의상 입으셨네. 어, 시내버스가 있습니다. <laughs> 없는 줄 알고 착각을 했어.
음, 밖에 했고요.
아, 호텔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백오, 삼백구 호. 호, 여기 있네요. 어, 카드 뽑는 데가, 어, 여기다. 어, 신발 신고 들어가는구나. 불이 다 안 들어오네.
음, 없어졌대.
아, 불이 안 들어와요?
예약한 방. 아니,
예. 아, 예약한 방이 없어졌다고요?
없어졌어. 이 방이었는데, 이 방 좀 가게 되는데, 여기 티비 때문에, 거기는 티비도 없어, 지금.
아, 티비 볼 일 없어요. 몽골이 추운 데인 줄 알았는데, 광양보다 따뜻하네.
따뜻해. 방에서는 따뜻해. 밖에는 추워, 그냥.
음.
방에는 한국보다 따뜻했잖아.
예.